엔젤과 공룡 TV. 오늘 신상 액괴 가지고 경매해 볼 건데요. <clears throat> 어제 갓 출시된 액괴라서 1,000원부터 시작할게요. 경매한님 2,000원 나왔어요. 그냥칸님도 3,000원인데요. 저거 신상 맞아요? 후추가루 먹자님. 경매한님도 잘 알고 있으네. <clears throat> 파리에서 출시됐어요. 디자인해가지고. 오, 5,000원 나왔고. 네, 5,000원으로 샀구나. 오, 그렇구나. 4,000원 나왔고. 5,000원도 나왔습니다. 더 있나요? 없죠? 없죠? 5,000원에 마감인가? 자, 카운트다운. 5, 4, 3, 2, 1, 끝! 5,000원에 경매한님 낙찰입니다. 두 번째 경매할 액괴. 이 액괴는 전설의 액괴예요. <clears throat> 1947년에 7년도에 뭐였더라? 프랑스 파리에서 땅속에서 갑자기 발견돼요. 지금까지 액괴가 살아있는데요. 보이는 대로 빛깔이 매우 곱고 정말 부자들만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경매 시장에 나오게 나왔는데 이 액괴는 전설 액괴니까 10만원부터 시작할게요. 초롱오롱님 12만원이요. 근데 이거 진짠가요? 네, 진짜 맞습니다. 경매왕님 보증서 있냐고요? 보증서는 있는데 그게 자기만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다른 사람은 보여주지 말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여줄 수는 없겠어요. 액괴가 살아있는 것도 있나요? 아, 액괴가 살아있는 거는 아는 분들도 있겠지만 액괴가 살아있는 거는 날지 않고 얘가 녹지 않고 바풍도 되고 이런 액괴가 살아있다고 하는 거예요. 복면소직강님 20만원이요? 오, 20만원 나왔네요. 우와, 경매왕님 이거 사야 된다고 30만원 했어요. 나 미찌님 오늘 낙찰되면 택배로 보내주냐고 물으시네요. 네, 오늘 택배로 보내줘요. 50만원이다. 자, 그러면 이제 없죠, 더? 카운트다운 합니다. 5, 4, 3, 5, 초롱호롱님 100만원! 다시 3, 2, 1. 이 두 번째 전설 액괴는 초롱호롱님한테 낙찰되겠습니다. 액괴, 이거는 공포의 액괴예요. 이 액괴는 아주 무서워서 주인이 3개월마다 바뀐다고 합니다.
과연 왜 그럴까요? 그것은 이 액괴를 가지고 있으면 집에 전기가 정전이 돼가지고 액괴 만지는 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과연 진짜일까요? 이제 경매에 들어갑니다. 10,000원부터 시작할게요. 우와, 부장님 30,000원. 고기개기님? 고기개기님, 이거 서프라이즈에 나왔냐고요? 아, 이거 나오진 않았어요. 제가 그거 유튜브에서 봤는데 왜 나오지 않았냐면 이거 액괴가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영화 거기 배우분들도 많이 무서워해가지고 그냥 찍지 않았다고 합니다. 뒤를 보지마님, 집을 전기가 안 들어오면 안 무서운 거, 예? 닥터 액괴님 5만원. 이거 되면 어디 간다고요? 어디 나가서 애들한테 자랑한다고요? 오, 부장님 10만원이요. 이거 환불 한다고요? 아, 이거 환불 안 되는 거래요. 뒤를 보지마님 15만원이요. 우와. 신비까비님 이거 뭐야? 만원에 한다고요? 공포 좋아해가지고. 자, 이제 없죠? 카운트다운 3, 2, 1, 땡! 신비까비님한테 이거 낙찰드릴게요.